막바지 여름 휴가를 즐기기 위해 차를 몰고 산과 바다를 찾는 사람들이 많다. 최근 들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편안한 휴가와 즐거운 캠핑을 도와주는 역할까지 맡고 있다. 즐거운 여행을 돕는 자동차의 다양한 안전, 편의 장치를 들여다봤다. 목적지까지 편하고 안전하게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면 졸리거나 부주의해질 때가 종종 있다. 이럴 땐 자동차에 장착된 첨단 장치를 활용하면 보다 편하고 안전하게 차를 몰 수 있다. 현대, 기아 자동차는 첨단 지능형 안전기술을 여러 차종에 확대 적용하고 있다. 운전자의 주행 패턴을 분석해 집중도가 떨어지면 경고하는 부주의 운전 경보 시스템과 차로 이탈 시 스스로 복귀하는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 LKAS 등을 장착하고 있다. 2018년부터는 앞차와 간격이 좁혀질 경우 스스로 멈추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장치 FCA를 모든 승용차에 기본 장착한다는 계획이다. 기아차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노크식 슬라이딩 도어 2를 탑재했다. 뒷문 손잡이 부분을 두 번 두드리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힌다. 어린이나 노약자도 무거운 뒷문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닛산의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무라노는 뒷좌석에 스마트폰 도킹 시스템 5를 갖췄다. USB 포트에 연결만 하면 충전과 동시에 차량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조정할 수 있다. 별도 수납 공간도 뒀다. 서브 우퍼 등 11개 스피커는 달리는 콘서트홀을 연상케 한다. 또 곳곳에 설치된 ambient light는 실내 공간을 은은한 빛으로 분위기 있게 채워준다.
야외에서 유용한 기능도 많아. 랜드로버는 SUV 전문 브랜드답게 All New 디스커버리 트렁크 안에 걸터 앉을 수 있는 별도 장치 3을 마련했다. 최대 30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 성인 3명이 앉아도 거뜬하다. 랜드로버는 수차례 시험 과정을 거쳐 안전성을 확보했다. 이 장치는 야외에 나가 풍경이나 공연을 보기에 적합하며 전동식으로 여닫을 수 있다. 기능을 끄면 짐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받침대 역할까지 한다. 르노 삼성자동차와 쌍용자동차는 볼보와 포드 등 일부 수입차 모델에도 적용돼 있다.
손을 쓰지 않고 트렁크를 여는 기능을 QM6에
G4 렉스턴에 각각 장착했다. 양손에 짐을 들고 있어도 일정 시간 서 있거나 발동작만으로 트렁크를 열 수 있어 편리하다. 기아차는 카니발 아웃도어와 모하비의 트렁크 문 안쪽에 LED 발광 다이오드 4를 달았다. 어두운 곳에서 조명으로 쓸 수 있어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 유용하다. 이는 다양한 애프터마켓 제품이 나올 정도로 소비자 사이에서 인기다. 별도 어댑터 없이 차량과 바로 연결해 사용하는 220V 인버터와 냉온 기능을 갖춘 컵홀더 등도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카니발 매직 스페이스 모델 1에는 이열식의 관계자는 야외로 나가는 레저 문화가 확산하면서 차에도 다양한 변화가 시도되고 있다며 유용한 편의사양은 구매로 이어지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
버킷을 입혀 채우는 기능이 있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박상재 한경닷컴 기자 sangjae@hankyung.com.